좀 일단 탁 트이는 맛이 있지 않아요?
쌍안경처럼 지금 이게 딱 선글라스처럼 입고.
이거는 에어 서스펜션.
아,
내려오죠? 네. 네.
이거 이름은 반칙이에요, 반칙.
네.
이 벙커를 이렇게 방을 <laughs> 만들어요.
짜자잔.
<laughs>
좀 독특한 게 없나요, 혹시?
지금 이게 벙커에서부터 전체까지 여기까지.
벙커에서 일자로 다 통 FRP.
아, 그러네요.
예. 네. 그리고 저희 MBC 생방송 오늘 방송 나갔네요.
에? 언제요?
금요일.
촬영하셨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가보까입니다. 아, 자, 여기 김포입니다. 경기도 김포인데 오늘 소개할 차량도 렉스턴 칸. 요즘에 렉스턴 칸 기반의 이 모터홈들이 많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저 차인가 본데. 오, 좀 기존에 나와 있는 렉스턴 칸 캠핑카랑 좀 다른 모습? 이야, 괜찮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예.
잘 찾아오셨어요? 오늘 안 헤매고?
아, 예. 안녕하십니까? 근데 이 아가씨는 누구예요?
<laughs>
<laughs> 어이, 젊어지셨네?
많이 늙었는데. <laughs>
<laughs> 아, 진짜 사모님 예전에 봤던, 야, 입술에 힘을 많이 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람 잘 기억력이 없어가지고.
입술요?
예.
리크루스 발랐는데.
아, 두 분은 그냥 나, 저기 세월을, 예.
님들한테 참 칭찬을 저 정도밖에 못하네.
아, 맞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마추어 같아, 아마추어.
아, 지금 찍은 거예요?
찍었죠?
진작 말씀을 하셔야죠.
왜요? 찍은지 몰랐어요?
예. 안 찍은 줄 알고 그냥 말을.
여기도 아마추어네.
아니, 이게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근데 오늘은 그러면 소개를 누가 합니까?
제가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 이사 갈 공장으로.
아, 그래요? 자, 일로 자리를 이동했습니다. 자, 여기가 무슨 새로 이사할 곳이라고요?
네. 아마 올 겨울 되기 전에는 오겠죠?
아, 겨울 되기 전에요?
네.
어디예요, 근데? 지금? 어디로?
여기 앞에가 저희 공장인데 바로 옆이에요.
아, 요거.
근데 좀, 네.
아, 여기가 지금 한동 지은 거고, 이거 또 짓고 있는 거고요.
네. 네.
야, 사업이 잘 되시나 보네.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축하드립니다.
네.
자, 축하드릴 일이 또 하나 있어요. 이 녀석이잖아요.
네.
지금 잠깐 보겠습니다. 와, 아까도 전에 보고 멀리서 보고 야 했는데 렉스턴 칸 기반으로 만든 모터홈이요.
네. 네.
등급 있지 않습니까?
어드밴스.
아, 어드밴스요.
네.
옵션 또 들어가겠죠?
그렇죠. 옵션 들어가 있어요. 사륜구동에, 예.
사륜 기본 들어가고,
뭐, 하이패스 있고, 리프 서스펜션.
그 다음에 리프 서스펜션 들어가고요.
예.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어요.
일단 알겠습니다. 이제 예.
네, 옵션이 몇 가지 추가되어 있네요.
자, 이 녀석을 오늘은 이 녀석 구경해야 되는 건데, 상당하네요. 외관이.
좋죠. 좀 일단 탁 트이는 맛이 있지 않아요? 왜냐면 앞에
쌍안경처럼 지금 이게 딱 선글라스처럼 입고, 그죠?
그렇죠. 예.
탁 트이는 맛.
그렇죠.
벙커가 지금 대형 벙커예요.
예, 커요. 일단 캠핑 매니아는 벙커가 좀 크다는 게 장점이겠죠?
앉아서도 예전부터.
예.
그러니까요. 이거 뭐 차야 순정 그대로 똑같은 건데, 이 디자인도 이거 다 블랙이 많이 들어갔네요.
네. 이 블랙이 이따 이렇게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스크래치가 잘 안 나는, 네, 재질이에요.
예. 아, 그래요? 스크래치 기스가 안 난다.
예, 예, 예,
도돌도돌. 뭔지 알겠어요, 이거.
네.
언더코팅 하는 재질을,
그 재질로 만들었다고는 하는데, 예.
예, 하는데, 어이구. <laughs> 알겠습니다.
스크래치가 안 납니다.
예전에는 안 했잖아요, 650에.
요걸로 안 했죠. 650에는.
요번에 매니아 칸 만들면서 새롭게 시도한 부분이네요.
아무래도 좀 터프하게 다니지 않을까요?
실장님 터프하게 다니시나요?
<laughs>
근데 자주 다니신다면서요, 캠핑을?
매주 가요, 매주.
매주요?
어쩌다 이제 시간 나면은 뭐 일주일에 뭐 두 번씩도 가고.
누구보다 더 잘하시잖아요, 캠핑장 가면.
네, 그럼요.
그러면은 이 친구 이름이 따로 있어요?
네. 일단 저희가 매니아 칸이라고 했어요. 네.
매니아칸이요? 매니아칸. 매니아의 칸 좀 뭐 자랑을 뭐 살짝 하자면 어디에 좀 강점을 두셨는지.
일단 이따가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넓은 벙커와 실내가 좀 크다는 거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예.
예. 아, 실내 크게 만들었어요?
예, 좀 일단 탁 트이는 맛이 좀 있더라고요. 예.
아,
또 이제 화재 초기 진압이라 해서 파이어 제로를, 예, 넣었습니다. 예.
아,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 이거잖아요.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이어제로면은 이제 불을
초기에 진압하는 거예요. 예, 말 그대로 안에서 이제 배터리 실이나 뭐 불이 날 경우에 자동으로 진압을 해줍니다.
예. 불이 안 나게끔요.
예, 예, 그럼요.
마음이 든든하겠는데요? 오, 알겠습니다.
일단 안심이 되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벙커도 지금 여기서 봐도, 와, 이거는 <laughs> 버스에서 사용하는 미닫이 창이요.
네.
예, 이런 것도 처음 보네요.
왜냐면 안에서 열고 다니시라.
네.
이런 문 같은 경우는 안 닫고도 갈 수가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백밀러를 이제 확장해서, 그죠?
네.
확장했는데, 블박이 없네요? 블랙박스가,
여기 있습니다.
아, <laughs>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 저쪽 반대편에도 있는 거고요.
네.
그죠? 4채널로 있는 거고, 탑승이 지금 앞에 둘.
뒤에 앞보기 둘.
아, 앞보기로요?
네, 네.
이것도 장점인데요?
그럼요.
이걸 말씀 안 하십니까?
아, <laughs> 죄송합니다.
깜빡하셨나요?
깜빡했어요.
아,
앞보기 둘로 해서, 예, 뒤에 안전벨트를 2개 뺐습니다.
그럼 전고, 전장, 뭐 폭, 뭐 다.
6m 20. 높이는 3m. 폭은 2m 22.
자, 이제 여기 어닝이, 아, 자동이요?
자동. 예.
자동, 수동 그럼 같이
예. 물론 이제 고장이 혹시나 나면은, 예, 수동으로도, 예, 가능합니다.
그때는 수동으로. 오, 자동 있으면 확실히 편하죠. 얘도 그럼 스텝 같은 경우는 그럼 자동으로 나오겠는데요?
네, 자동이에요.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러면은. 아, 버튼을 누르면은, 아, 실내가 지금, 아, 여기 버튼 있네요.
네.
빼면은, 알겠습니다. 창들이 되게 원래 크게 했나요?
예, 원래 크게 있습니다, 저희.
다 창도 많고 크고. 자, 여기는 다들 아는 외부 샤워기 커넥터랑 청수통,
예, 다 뭐 외부 샤워기, 예, 청수통, 그 다음에 외부, 예.
아울렛. 예. 그러면은 이 청수 오수 각각 얼마 드는지.
청수는 저희가 150, 오수는 200입니다.
오수가 더 크네요.
<laughs> 네. 어쩌다 물이 모자라면 물을 갖다 채워야 되고, 그래서 오수통을 좀 큰 거는 했는데, 청수통을 왜 큰 걸 못 했냐면은 좀 자리가 조금 모자랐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솔직하게 다 말씀하시네요.
네.
굳이 속일 필요도 없는 거고.
예.
자, 요쪽에 밸브가 두 개 있네.
네.
하나는 청수 밸브고요.
이거는 청수 밸브, 이거는 에어 서스펜션.
아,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어요?
네, 있습니다.
오, 여기가 수납 공간에,
이것도 기본으로 저희가 드립니다.
아, 기본으로요?
예.
뭐 기본이 나오나 뿌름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거 컴프레셔가,
예.
자, 요게 그러면은 에어를, 아, 근데 이거 지금 자동은 아니고 수동으로, 그죠?
예, 수동입니다. 예.
그럼 에어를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상태죠?
예. 내려오죠? 예.
이렇게,
본인 이제 운전에 맞춰서, 예, 바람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금 다 이제 에어를 넣어가지고 승차감을 높이겠다.
에어를 놓고 싶다. 예. 이게 복잡하지는 않아요.
밸브를 열어주고,
예. 올라가는 거 보이죠?
이 상태에서 이제 주행을 하면, 사람 이제 개인한테 맞추면 되는 거잖아요.
네. 본인 취향에 맞춰서, 예, 본인 딱 앉아서 운전하면서,
블럭 넘어가고 할 때 어느 정도가 좀 편한지, 아, 난 너무 꿀렁이는 거 싫다.
예. 아, 그럼 좀 빼시면 돼요.
예, 이거는 최고라고 보면 되죠.
예.
이거
<laughs> 예.
보이시죠?
이거 있으면은 몸에 붙은 모래나요?
응. 네. 네.
추우면 이게 별거 아니어도 참 유용하게 돼요.
그렇죠. 유용하게 써먹어요.
야, 요번에 이제 많이 준비하셨네요.
<laughs>
와, 다 들어가 있어. 야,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갖고 다니시라고. 그리고 저희 창고가 좀 높지 않나요? 대부분
창고라면 어떻게 합니까? 수납 공간, 수납함, 예, 창고.
항상 창고라고 그러네요.
<laughs> 예.
<laughs> 왜냐면 칸에 이거 내기가 쉽지 않아요. 수납 공간이 다른 데 비해서 아마 많을 거예요. 왜냐면 밑에도 저희가 뚫어가지고 지금 이거 싣고 다니지만은 이거 없으면 요 밑에도 굉장히 많이 공간이 좀 커요. 저 양쪽 다 저희는 빼놨어요.
아, 저쪽에도요?
예.
아, 그렇구나.
예.
어? 야, 뒤, 오, 테일램프에, 이거 뭐, 금은 아닐 테고.
뒤도 좀 바뀌었죠. 예. <laughs>
<laughs> 저기 독특하게 하셨네, 진짜 여기 테일램프를.
좀 독특해 보이려고 한 거죠.
아, 눈썹 같기도 하고.
좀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예, 요걸로 좀 바꿔봤어요.
지금 이 판넬이 지금 뭘로 된 거죠?
이거 GRP요.
GRP요? 아, 그 GRP고.
예.
그럼 여기는
이게 통 FRP.
통 FRP?
예.
아, 그럼 이것도 자랑을 왜 안 하십니까?
아,
지금 이게 벙커에서부터 전체까지 여기까지.
벙커에서 일자로 다 통 FRP.
아, 그러네요.
예. 예.
뭐 장마철이라든가, 예.
뭐 단열이나 뭐 누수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중간에 뭐 비가 뭐 셀 걱정은 없어도 된다는 거. 아, 지금 위에도 이제 배터리가 올라가 있는 거고요. 아니, 저기 태양광이 990이요.
네. 태양광 990W. 네.
예, 인산철도 비슷하게.
는 800.
아, 800으로요.
예.
알겠습니다. 자, 실내 좀 잠깐 보겠습니다.
예.
키는 예, 잠시만요.
예, 번호키예요.
잠깐만요. 오, 아, 오, 화이트네? 어, 태극기가 저기 있네?
<laughs>
<laughs> 저 뭐지?
여기서 보니까 더 반갑죠.
<laughs> 예? 조명빨이 있는데 더 반갑습니다. 일단은 아니 실장님보다 이거 이름 반칙이에요, 반칙.
예. 예.
이 벙커를 이렇게 방을 <laughs> 만들어요.
그래서 장판을 깔았어요. 방이에요, 진짜.
아, 장판이요.
예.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뜨끈뜨끈해요.
뜨끈뜨끈. 우와.
이 높이도 저희가 앉아서 고스톱 치셔도 돼요.
아, 올라갈 땐 그렇게 올라가고. <laughs> 지금 너무, 와, 뒤에까지 갔는데도 안 닿네요?
네, 안 닿아요. 이거 치시면 돼요.
아, 나는 이 앞에 앉았을 때만 허리를 필 수 있다는 건 줄 알았는데, 저
다.
그림 맞추셔도 돼요.
아, 뭘 맞춰요?
그림.
<laughs> 화투, 고스톱. 그러네요. 지금 여기서 한 4명이 충분히 앉아도 4명, 4명이 자도 되는 이 사이즈 어떻게 되시는지 아세요?
네. 네네. 옆에 2m 22.
여기 2. 예, 이고 여기까지는
예. 요 길이는 제가 알기로는 한 100, 한 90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190이요? 실장님 한번 누워봐.
누워볼까요?
아, 그 정도는, 예.
예.
그렇게 했을 때 네 분이 주무셔도, 예, 그죠?
충분해요. 예, 예.
자동으로 또 굴러가시네.
예.
<laughs> 야, 진짜 크네요.
예.
근데 본국 중 제일 크지 않나 싶을.
좀 큰 편이죠.
예.
그래서 이쪽도 저희가
창문을 이렇게.
미닫이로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더 편할 수가 있죠.
그쵸?
저쪽 창문도 똑같이.
네, 미닫이로.
아, 근데 이거 <laughs> 태극기가 뭐예요?
TV. <laughs>
누가 아신 겁니까? 태극기는.
저희 대표님이 또 이렇게 좀 갖다 놨네요.
아,
지난번에 사가지고. 애국심이 급 들었었나 봐요.
대한민국 나라 만세.
<laughs> 꿈이 유럽 여행 가는 게 꿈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전쟁이 끝나면 좀 러시아, 네, 그쪽으로 좀 해가지고.
우크라이나 전쟁 끝나면은 아,
그 다음에 자기 태극기를 기필코 사야 되겠어요. 미리. 예.
지금부터 꺼져 않으셨네요. 오, 저 끝에 또 뭐 있네요?
예.
잠깐만, 제가 올라가 볼게요.
MPPT.
아, 태양광 MPPT를 여기다가 하셨네요.
네.
위에는 조금 뭐지? 컨트롤이. 저 여기 벙커 따로 있나 봐요, 그러면?
이거는 무시동 히터고, 이거는 벙커 온도 조절.
네.
예.
지금 저쪽에 거실 쪽에 또 따로 하나 있고.
네네.
와, 이 또 색다른 느낌이네요.
그죠. 그리고 요것도 좀 저희 회사 장점이네요.
어떤 거요?
이게 저희 도색 가구를 쓰고 있어요.
아, 이번에 달라진 거네요?
네, 도색 가구는 일단 수공이 많이 들어가죠.
네.
일일이 또 이거 엣지 부분에도 다, 예, 손으로 다 색을 바르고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약간 펄이 들어가 있어요.
직접 손으로. 아, 살짝 들어갔구나.
예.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이실려나 모르겠네요.
잘 안 보이겠죠? 근데
여기 이제 옷걸이가 있는 거고요.
네. 접이식 옷걸이라 해서 일반 옷걸이보다 좀 비싸네요, 사실상.
비싸요. 옷걸이도 비싸.
이거 별거 아니지만, 예.
아!
왜냐면 사람 다쳐요.
<laughs> 아, 키 크신 분들이 왔다 갔다 부딪힐 수도 있고.
평상시에 이렇게 먹다가. 예.
아, 여기는 워크스루를 할 수 있게끔.
네네. 아까 요거 있죠? 요게, 예, 막는 거예요.
이걸 막아도 되고요.
왜냐면 한겨울에는 또 바람이 또 장난 아니에요.
예. 그쵸.
이쪽에서 들어오는 바람이.
냉온.
예.
그쵸. 겨울철에 바람. 오, 이러니까 또 완전히 좋다.
좀 색다르죠?
네. 알겠습니다. 여기 화장실은 샤워실, 화장실. 아, 창문도 여기 똑같이 네 가지로. 이쪽에 수납 공간 있고, 여기도 펄 실리콘으로.
또 하나 있어요. 센스 있게.
어우, 또 센스 있게.
여기 보시면 휴지를 여기 안에 넣을 수 있게 매립식으로 다 이렇게 짰어요.
<laughs> 어? 아, 휴지를 여기 이제,
굴러다니니까 안에 휴지거리가 있고.
휴지거리가 안에 있는 거예요? 그 동그란 두루마리.
보시면 알겠지만, 네, 있어요.
예. 아, 그렇구나.
네.
여기다가.
다니다 보면은 이런 게 하나하나가 좀 불편해요.
아, 요거는 무드 있게 이렇게 하고 고정식 변기가 있고 플루캠퍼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또 무드 있게. 그리고
여기도 이제 SOG가, 그죠?
네, 있습니다. 네.
변기 환풍기가 있겠죠?
네, 이쪽에 달아놨습니다. 네.
아, 여기에 이제 스위치가 여기 있는 거예요.
네, 스위치는 아시죠? 핸드폰 연동돼 가지고 저희가 다 핸드폰에서 다 할 수 있게끔.
여기는 적산기가 왜 있는 거고, 아, 그러네.
네.
지금 744A니까는 배터리가 800.
800A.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뭐 조그만 짜투리 공간에 수납할 수 있게끔.
네. 이거는 보일러실.
아, 블러셔. 알겠습니다. 여기가 주방이요?
네, 주방인데 여기는 저희 휴지가 아니고 여기는 키친타올 엎어서 넣으시면 딱 맞아요, 사이즈가.
아, 그래요? 그쪽 네.
네.
사이즈 재서 푸시를 하면 열 수 있게끔.
네. 네. 휴지도 걸고 키친타올도 엎어서 넣으면 딱 놓을 수 있는 사이즈를 저희가 해놨습니다.
그러네. 네, on/off를 터치로.
네.
알겠습니다. 창이, 이게 창이 나란히 있으니까 답답하지 않은 거예요. 지금 사방이 좀 전체가 다 창이에요, 보면. 그죠?
네.
야, 깝깝한 게 하나도 없네.
그리고 여기는 퐁퐁을 넣을 수 있는, 네.
퐁퐁.
그 다음에 짜자잔.
그리고 <laughs>
좀 독특한 게 없나요 혹시?
독특한 거요?
찾아보세요. 스위치가 뒤로 있잖아요.
아.
시청자 여러분 왜 그럴게요?
<laughs>
<laughs> 이쪽에 가까이 두니까 냄비 큰 게 놓으면은 여기에 또 지저분한 게 들어갈 수도 있고 걸려서 또 위에까지 안 올릴 수도 있고 해가지고 이쪽으로 했습니다.
네. 디테일하게 이렇게 해주시니까 밑에는
밑에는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예.
수납. 야, 이 주방 이쪽이 달라졌구나.
네.
저기 인덕션이었던가요, 아까?
그리고 네, 인덕션.
그죠, 인덕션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저희가 보조.
사이드 테이블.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숨겨진
어? 뭐 짜자잔 좋아하시네요.
짜자잔.
<laughs> 짜자잔. 야, 양념통들을 보통 왜 여기에다가 이제,
<laughs> 네. 공간이 없으니까. 네.
아, 그렇구나. 꺼낼 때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겠는데요. 짜자잔.
일단 <laughs>
짜자잔 또 없어요?
짜자잔.
일단 많이 안 갖고 다니니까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 예.
알겠습니다. 이쪽에 뒤에는 전자레인지가 있고, 타를라는 냉장고 150짜리.
이거는 냉장고 150리터짜리 위에 냉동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뒤에가 또 편안한 거실 느낌이요.
에어컨은 네.
저기 있었구나. 단 그냥 상부장으로만 보였어요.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튀지도 않고 좀 편안한 그 느낌이라 해야 되나요?
안정감 있고 좀 이쁘죠?
네.
깔끔해 보이고.
여기는 이게 또 가변형으로
침상 변환이 되죠?
그죠?
이렇게 내리고 여기도 네 분은 주무십니다.
그 하면은 네 분이요.
네.
그러면 벙커에서도 한 세 분, 여기도 네 분이 네 분까지 될라나요?
네. 네 분 자요. 저희가 잡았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네 분이 주무시게 되는 거고, 여기 앉았을 때 요 TV가,
예, 예, 예. 27인치 스마트 TV.
예. 아, 이렇게 앉으니까는 이 정도 거리감이, 예.
그죠?
그리고 얘를 또 올리면 여기서 이제 식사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예. 이 테이블을 조금 넓힐 겁니다.
아, 더 높일 거예요?
조금. 예, 아니, 넓힐 거라고.
아, 넓힐 거라고요?
예.
오늘은 야, 여기 저거예요, 저거 지금 벙커요. 저 반칙이라니까요? 벙커를 저렇게 해도 됩니까?
매력 있죠?
근데 이게 풀옵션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가격이 꽤,
네. 가격이 저희가 지금 현재 9,790만 원 잡았습니다.
아, 9,790이요.
790. 네.
뭐 적은 가격은 아닌데.
아니죠. 적은 가격은 아닌데 저희 650도 지금 8,990이거든요. 그거보다 이 차체가 한 1,000만 원, 천 한 3, 400 정도 비쌀 거예요.
아, 이거 어드밴스로 아까 하셨으니까, 아, 물론 그러면 이제 이 차를 뭐 프레스티지로 할 것인지 와일드로 할 것인지 따라서 가격은 달라질 수가 있겠네요.
차값이. 예. 네, 플러스 마이너스 됩니다.
네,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거.
예.
현재는 9,790만 원으로.
90만 원.
아, 부가세가,
부가세는 포함인데 개소세가 별도입니다.
네, 그렇죠. 계속 다 별도죠. 일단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좀 정리 차원에서요, 전기시설이요, 아까 말씀하셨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청수통, 오수통이랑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일단 청수통은 150리터, 오수통은 200리터, 그 다음에 태양열은 990와트, 그 다음에 인산철 배터리는 800A, 그 다음에 인버터는 3kW, 주행중 충전은 80, 기본 돼 있는 거.
200이고, 800, 네. 인버터도 3kW, 80, 그죠. 한전이크도 다 돼 있는 거고. 그리고 아까 아까 프로모션인가 뭔가 뭐 저렴하게 뭐 아까 5대 한정해서 한다고 하지 않았었나요?
네, 일단 5대 한정으로 저희가 마이너스 200만 원.
아, 그래요? 아, 마이너스 200이요?
<laughs> V예요? 아니면 E예요?
왜냐면 더 이상 넣어드릴 게 없어요. 풀 옵션이다 보니까 뭘 추가적으로 넣어드리고 싶은데 넣을 게 없다 보니까 가격적으로 마이너스 해드리는 수밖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아, 5대 한정해서 200만 원을 할인해 준다.
네.
그러면 9,500? 아니, 9,700?
90만. 9,590만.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희 MBC 생방송 오늘 방송 나갔네요.
에? 언제요? 촬영하셨어요?
네. 월요일날 촬영을 해서 금요일 4월 14일 금요일 6시에 방송 나갔습니다.
아, 나갔어요?
또 복 받은 거죠, 그래도.
네, 복 받으셨네요.
예. 7살 차이.
직장 생활을 좀 오래 했어요.
야, 이걸 보면서.
너무 좋아. 원래 저희가 타고 다닌 차입니다. 네.
캠핑 갔었을 때.
네네.
알겠습니다. 구경 좀 시켜주세요.
네.
자, 요 차로 전국방송, MBC 전국방송을 탔다.
네. 여기도 아주 감춰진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네.
물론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짜자잔. 그 다음에 저희 회사에서 특허 출원한, 네, 테이블.
아, TV 특허 출원했어요?
네.
자, 여기에 냉장고가 또 야외에 이렇게 있어요?
네. 야외에 맨날 심부름 시키더라고요. 특히 여름철에.
사장님이요?
네, 술 가져오라고.
술 가져오라고.
<laughs> 네.
그 싫어가지고 밖에다가 아예 냉장고를 안에도 하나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그럼요.
중요한 것만 좀 보겠습니다. 좀 자랑.
아, 중요한 거 또 있는데.
예.
아, 이거는 양동이를 갖고 와서 직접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TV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물이 정말로 급한 데가 있어요. 호수가 없는 쪽에.
예.
가시면 양동이에 물을 받으셔야 되잖아요.
예.
여기를 딱 놓고 스위치를 딱 누르시면 물이 쫙 빨아들여서 안에 채워집니다.
물 받을 때, 예. 아, 이것도 한 표.
신박한 아이디어죠.
신박한.
네.
자, 실내 좀 잠깐 보겠습니다.
네.
여기 똑같이 바닥은 이것도 바닥재로 하고, 들어가자마자 냉장고랑 테이블.
네.
아, 벙커는 매니아 칸보다는 작은.
네. 넓이는 좀 비슷할 거예요. 근데 위에 높이가 칸보다는 좀 낮아요.
여기가 두 분이 주무실 수 있는 베드 공간인 거고요.
네.
아, TV가 여기도 27인치가 있고.
아, 제가 밖에서 수상한 거 하나 있을 거라고 얘기했죠?
수상한 거요?
네. 자, 보시면 알겠지만
리모컨이, 응? 아, 등받이를,
요즘 TV 이쪽에 한 대가 있거든요, 침상에.
예.
네. 그래서 TV 보기가 편하게 하려.
아, TV 볼 때 편하게. 아, 알겠습니다. 수입이 되는.
네.
이거는 그러면 가격이
이거는 8,990인데 여기는 1200A 들어가 있어요.
1200 암페어요. 인산철 배터리가요.
네.
태양광은 990.
태양광 990. 네.
아, 똑같이 됐구나. 알겠습니다. 요 친구는 뭐 예전부터 나왔으니까는 뭐 할인이라든가 어떤 프로모션은 없는 거고.
그럼요. 혹시나 또 이것도 보고 오시는 분은 또 저희가, 예, 그럼요.
어? 응.
뭐라도 해드려야죠.
어허.
앞에 저희가 리무진 시트 교체해드립니다.
응. 아, 저 운전석 보조석이요?
네네네네.
지금 얘 리무진 시트로 돼 있는데,
네, 교체해놓고 돼 있는 건데 요걸로 교체해드립니다.
오늘 두루두루 오랜만에 제가 찾아뵀는데요. 덕분에 좋은 구경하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잘 만들었나요?
예, 다음에 그거는 이제 보시는 <laughs> 시청자분들이 판단을 해야 되죠.
아니, 피디님 어떻게 보시기에 잘
너무, 예, 생각보다.
그럼 계약 한 대 하고 가시죠.
아, 그럴까요? <laughs> 계약서 작성하러 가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감사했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구경했습니다, 진짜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